승돌이네 스노우볼입니다. 간단한 이벤트 한번 공유 드릴게요. 빗썸 체인베이스 거래 이벤트 조금 늦었지만 한번 공유를 드리고요. 일단 칠월 이십구일 오늘, 그리고 칠월 삼십일 내일 양일간 거래를 하시면 됩니다. 이 일 연속 거래하신 분들 대상으로 팔월 십삼일에 리워드 제공하는데요. 대략 만 명 참여하면 이만 육천삼백 원이니까 한 삼천 원 정도 기대 수익 예상됩니다. 해서 오늘, 내일 오천백 원 매수 매도 하시면 되고, 지금 거래 가능하기 때문에 한번 거래 하시고요. 오늘, 내일 이렇게 이틀간 거래하시면 됩니다. FUNETF, ETF 보유 인증 이벤트 원 플러스 원 더블 혜택 받자 이벤트이고요. 유월 십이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 진행하는 이벤트입니다. FUNETF 멤버십 신청 이벤트인데, 일단 여기 보시면은 코덱스 이티에프를 오백만 원 이상 매수하고 보유 인증을 하면 프리미엄 등급 전환하고 그 다음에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전원 증정 이렇게 돼 있죠. 이거 응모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밑에 보면 일억일 경우에 보면은 그 투자 관련 사-, 도서, 그리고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우산인가요? 아무튼 그 기프트 굿즈 이렇게 해서 전원 증정. 하지만 일억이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러운 거는 있습니다. 해서 아까 앞서서 오백만 원 또는 일억 선택해서 진행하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오백만 원으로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일억으로 진행을 하실 경우에는 추첨 경품까지도 있습니다. 해서 선택적으로 진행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응모폼에 계좌 잔고 캡처해서 응모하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이제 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 한 영 점 영영팔 퍼센트 정도인 것 같습니다. 한 오백만 원 매수하고 인증하고 오백만 원 매도하고 이렇게 하니까 대략적으로 수수료 한 팔백육십 원 정도 나왔고요. 영 점 영영삼육 퍼센트인 분들은 한 삼백 원에서 사백 원 수준으로 나올 거예요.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우리가 오백만 원 이거 그냥 파킹 통장에 삼 퍼센트 이렇게 파킹 통장에다가 넣어 놓으면 이, 그 이자 수익 한 칠백 원 가량 정도 예상이 되는데요. 이렇게 보면 대략적으로 한 내 돈 한 천백 원 정도 투자를 하고 스타벅스 받는 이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귀찮으신 분들은 패스하시고 괜찮으신 분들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진투자증권에서 코덱스 씨디금리 액티브 다섯 주 매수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계좌잔고에 이렇게 다섯 주 매수한 거 화면 캡처 하시고요. 이렇게 화면 캡처하고 난 다음에 이벤트 페이지에서 링크 통해서 응모하시면 됩니다. 여기 오백만 원, 일억 선택하시면 되고요. 오백만 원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사진 첨부해서 아까 전에 계좌 첨부하고 난 다음에 응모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은 그 이름하고 계좌번호 일부 그, 그 안 보이게 해도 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벤트 페이지에는 또 보이, 보이게끔 이렇게 그 제출해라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여기 보면은 계좌번호 이름 있는 상태로 제출했습니다. 참고해서 진행하시고요. 네, 케이프투자증권 수신동의 이벤트, 마케팅 수신동의 이벤트이고요. 여기 보면은 칠월 이십팔일부터 십일월 칠일까지 진행을 하고요. 마케팅 수신동의를 하게 되면 메가커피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무료 증정인데 선착순 천 명입니다. 빠르게 진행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칠월 칠일 기준으로 에스엠에스 미동의 고객이 대상이 됩니다. 해당되시면 꼭 진행해 보세요. 케이프증권 많은 분들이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선착순 천 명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예, 한번 응모해 보세요. 감사합니다.